안녕하세요. 보컬 트레이너 감동입니다. 이제 앞으로 나가네. 어, 오늘은요, 그런 걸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 노래 연습을 할 때 많은 취미로 노래 연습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떤 목적성을 갖고 연습을 하게 되잖아요. 예를 들어 뭐, 어, 난 노래방 가서 노래를 할 거야 라든지, 대부분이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노래방 가서 노래를 불러보고 잘하기 위해서 뭔가 이렇게 방향을 잡고 연습을 하고 계시는데, 음, 마음속에 그런 게 있죠. 나는 취미로 노래를 하고 정말 아마추어고 초보지만 가수처럼은 노래를 잘하고 싶어. 어, 내 마음속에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노래를 계속 부르면서 가수처럼 되는 날을 기대하면서 연습을 하게 되죠. 근데, 어, 내 주변에 보면은 정말로 가수처럼 노래를 잘하는 분들이 있고, 어, 나는, 어, 놀래라. 나는 왜 그걸 못 따라가나, 노래 연습, 노래가 왜 안 늘지? 라는 생각을 곰곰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어, 뭘 좀 하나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노래를 정말 잘하고 프로분들은요, 노래 연습을 할 때 어떻게 방향을 잡아가냐면은, 내가 몸이 힘들거나 그리고, 어, 어떤 감을 잡아가지고 이렇게 노래를 조금 적용해보고 이런 걸로 재미를 느끼지 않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재미를 느끼려고 하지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은 조금 어려운데, 프로분들은 내가 안 되는 것들을 하나하나 하나 연습을 해가지고 되게 만든 다음에 그거에 대한 성취감을 얻어요. 그 성취감을 얻는 거에 즐거움을 느끼는 거죠. 근데 취미로 노래를 연습하시는 분들은 문제가 뭐냐면은, 어, 그냥 어디서 감 잡는 법 잠깐 이렇게 배워온 다음에 연습을 꾸준히 하진 않는데 그냥 그 감 잡는 법을 노래에 적용시켜 보려고 해요. 꼼수죠, 꼼수. 그쵸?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건데 <laughs> 꼼수죠. 어, 나는 연습은 하기 싫은데 그냥 갑자기 필 받으면은 노래방 가거나 필 받으면은 어, 그냥 아, 연습도 안 하고 있다가 오, 가수 노래하는 걸 봤는데 너무 잘해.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또 안 되는 거, 내가 예를 들어 고음이 안 돼, 고음 안, 고음하는 법 쳐봐가지고 또 그 감 잡는 방법들을 막 해본 다음에 또 써보려고 하고, 이게 정말로 어떻게 보면 바보 같은 행동이죠. 그쵸? 저는 솔직히 제 소신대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트레이너들도 문제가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그런 영상들을 이제 검색을 했을 때 분명히 단기간 내에 안 되는 거 트레이너분들 다 알고 있거든요. 근데 영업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좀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영상이 많이 노출이 돼가지고, 어, 수업을 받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자꾸 올리고 영업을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아 물론 근데 또 그런 건 있어요. 필터 되는 것도 있어요. 필터. 그런 거를 자꾸 보고 하시는 분들은 또 그런 걸 올리는 분한테 많이 가요. 수업을 받으러. 그러다 보니까 저는 솔직히 그런 영상 잘 안 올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조금은 그래도 연습을 열심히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시고 현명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와요. 선생님, 저는 정말로 기초부터 해가지고 좀 천천히 해가지고 이거 다 하나씩 쌓아가지고 열심히 할 거니까 좀 도와주세요. 나중에 좀 정말 가수처럼은 아니어도 나중에 어느 정도 노래를 정말 잘하고 싶어요. 시간을 좀 투자해가지고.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와요. 어떻게 마음이 급해서 막 감 잡아갖고 막 이렇게 빨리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안 와요. 그래서 요즘에 진짜 문제는 뭐냐면은 저는 보컬 트레이너 쪽이 정말로 어 요즘에 정말 포화 상태고 음 정말 끝물이라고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유튜브 쇼츠가 한몫했어요. 정말 유튜브 쇼츠가. 예전에는 유튜브를 하면은 어 이제 학생분들, 이 영상, 영상을 보는 분들이 이 선생님이 어떤 이야기를 하고 어떤 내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 선생님의 어, 이 선생님이 얘기하는 것들을 심도 있게 보다가 이 선생님 실력도 검증을 하고 영상 같은 거 봐가지고 그런 다음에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요즘에는 이런 긴 영상들보다 쇼츠 영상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자극적인 거에 더 노출돼 있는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뭐 조금 감 잡아갖고 이렇게 하고 하고. 이거 여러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정말 제가 어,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감 잡는 방법으로는 절대 노래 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노래가 정말 좀 조금 잘하고 늘어있는 분들은요, 그런 방법으로 연습하신 게 아니에요. 노래를 좀 더 많이 불러봤거나 내가 좋아하는 노래를 갖다가 계속 반복해가지고 많이 불러, 불러보고 훈련을 해보고 내가 그 소리가 나올 때까지 불러보신 분들이 노래를 더 잘하는 거지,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연습을 한다? 그건 아니에요. 발성 연습을, 발성 연습이 요즘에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다 보니까 그 발성 연습을 무슨 퀘스트 깨듯이 자꾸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늘지 못해요. 정말로. 차라리 발성 연습을 하셔도 다섯 개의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이 한 가지 방법이라도 완벽하게 될 때까지 연습을 꾸준하게 해보셔야 되는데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이것도 해보고 그러면 안 되면 또 놀다가 또 노래 또 보면 또 필 받아갖고 연습해보려고 하고 또 감 잡으려고 하고, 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바보 같다고 표현할 수도 있겠지만 바보 같은 것도 떠나서 노래에 대한 열정이 그만큼 뿐인 거죠. 정말로. 난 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해봤겠죠. 꾸준히 하는 분들은 계속 늘거든요, 노래가.
자, 됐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은 어, 제가 항상 영상에 말하지만 앞으로 우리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후에도 분명히 노래를 사랑하시고 좋아하시는 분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노래를 계속 연습을 하고 앞으로도 내가 나이가 먹어도 노래를 계속 취미로 부르게 될 거란 말이에요. 조금 멀리 보시고 정말 기초부터 연습을 좀 해가지고 차근차근 쌓아가지고 내가 조금 난이도가 낮은 노래부터라도 완벽하게 좀 불러보고 꾸준하게 불러보면은 이 난이도가 낮은 노래가 조금 힘이 붙고 쌓이면은 그 위에 단계 노래 이게 돼요. 할만해지고, 그리고 이게 되면은 또 이게 되고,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자꾸 감잡는 방법 이런 거 노출돼가지고 너무 <laughs> 영상에 빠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요즘에는 이제 보컬 트레이너분들이 어 예전에는 좀 노래 실력이 좋고 막 이것저것 보여주고 자기 소신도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이런 영상들이 많았는데, 요즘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말 잘하는 분들이 보컬 트레이너 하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말을 잘해가지고 영상을 잘 찍어갖고 올리면은 어 그거에 대해서 확실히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끝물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왜냐면은 발성, 발성 연습하는 방법들이야 유튜브에 널리고 널렸거든요. 이거 보고 벤치마킹 하면 돼요. 또 저기 올려놓은 저 좋은 방법이 있는 것 같으면은 발음만 살짝 바꿔가지고 또 내 걸식으로 만들고 영상을 또 잘 찍어서 올리고 또 올리고 올리고 이렇게 하면 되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저는 나중에 <laughs> 조금 지나면 보컬 트레이너를 조금은 <laughs> 내려놓고 정말 열심히 하시는 분 한 열 명만 가르치고 그만두려고 합니다. 정말로. 제 꿈이에요, 꿈. 좀 더 음악을 좀 심도 있게 하고 싶으신 분들을 좀 도와주고 좀 이렇게 하고 싶어요. 음, 어쨌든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거의 요약은 뭐냐, 핵심은 뭐냐면은 앞으로 노래가 정말로 늘고 싶고 나는 그런 마음이 있는 분들은 너무 감잡는 방법 이런 거 현혹되지 마시고 기초부터 차근차근 꾸준하게 연습을 하시고, 어, 그 다음에 프로들은 내가 안 되는 거를 하나하나 하나하나 연습을 해가지고 되게끔 만들어갖고 성취감을 받-, 성취감을 얻는 거에 내가 즐거움을 느끼고요. 아마추어 분들은 그냥 잠깐 잠깐 이거 감 잡는 법 해서 또 적용해보고 조금 노래방 가서 불러보고 말고 이런 치-, 이런 노래를 자, 다양하게 불러보고 그냥 이런 거에 즐거움을 느껴요. 그래서 노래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그런 걸 꼭 명심하시고 내가 지금 당장 안 되는 것들이 있으면은 그 안 되는 부분의 노래를 좀 난이도 낮은 거를 하나 정하셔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꾸준하게 연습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분명히 조금씩은 늘어 계실 거예요. 저도 노래를 벌써 이제 십팔 년 거의 돼가는데 저는 정말로 밑바닥부터 올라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걸 다 겪어봤어요.
그래서 이게 정말로 단시간 내에 된다는 건 없, 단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건 전혀 없다는 걸 저는 꼭 알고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노래 잘하는 친구분들 있죠? 연습 안 하는 것 같아도 분명히 본인도 노래방 가서 많이 불러봤거나 그게 연습이에요. 그거 자체가 관심을 갖고 꾸준하게 노래를 듣고 꾸준하게 노래를 불러보는 것 자체가 그거 자체가 연습이에요. 연습을 절대 안 해갖고 느는 건 없어요. 타고나는 거 물론 음색이나 그런 거 있겠지만 절대 타고남도 잘 들여다보면은 진짜 타고난 게 아니에요. 연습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잘하는 거예요. 어린 친구들도. 아셨죠? 어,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삼월 이일날 또 신촌 아리수 공연장에서 버스킹 하니까 또 구독자분들 심심하시면 또 오셔 구경도 하세요. 저희 학생들 같이 어, 여기 레슨하고 연습해가지고 또 공연도 하고 그렇게 하니까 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